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탈모 오는 타워입니다. 탈모가 온다고요? 전 탈모 안 오겠죠. 이게 집사님이 만드신 거예요. 새 타워죠, 이게. 나는 머리가 제일 많아? 머리카락이에요. 머리가 많으면 괴물 아닌가요? 여기서 두두두두두 이렇게 다 주고, 여기는 그냥 점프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. 여기는 바로 당신은 탈모가 안 올 것 같나요? 네, 가면 안 돼요. 아니요. 이렇게. 네는 아니에요. 여기서 점프. 2층입니다. 나는 탈모 아니지롱. 탈모가 아니에요. 저도 탈모 아니에요. 안 죽군? 여기는 이쪽이 아니라 이쪽. 제가 다 알아왔어요. 제가 다 연습을 해왔죠. 이렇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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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제가 떨어지네요. 빠르시네. 빠르시네요. 여기를 아시군. 이쪽인지 어떻게 아시나요? 아니, 내가 지네. 내가 졌어요. 제가 졌어요. 제가 졌어요. 나도 탈모 아닌데. 네, 저도 탈모 아닙니다. 안 돼. 근데 점프! 됐고, 워로블 했고요. 어디? 오, 깜짝이라. 깜짝. 참기름 바른 건배요. 잠깐만요. 점프. 점프. 잠깐만요. 점프! 아이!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페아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여기 어려워 보이죠? 쉬워요, 사실은. 잠깐만요. 피 없으면 안 되는데. 잠깐만요. 이거 빨리 없어지네. 나는 머리가 한 가닥밖에 없어요. 유유유유유. 머리 심으면 되죠. 머리카락 심으면 되죠. 밟으면 사라져요. 당신의 머리카락처럼 되게 빨리 없어지네. 근데 짧다. 아니, 아니야!
아니야. 내가 떨어지다니. 네, 바로 새우 게임인데요. 뛰어! 나는 몇 번이야? 나는 118번. 456번인 누구일까? 너무 궁금하네. 순간 이동! 헤, 456번. 내가 이겨주지. 프론트맨. 나 어딨어? 나 못 봤어. 뭐야? 뭐야? 뭔데? 뭔데요? 저 이거 처음. 응? 진행요원. 근데 오징어 게임인데 뭔 해산물로 하면 다 되는 건가요? Tap to skip. 무궁화 꽃이네. 잠깐만요. 소리 켜야 돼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안 돼요. 아, 잠깐만요. 로비로 다시 순간이동하고 이번엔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우게임. 그럼 성게게임도 있나요? 성게게임. 난 다시 돈을 얻을 거야. 네? 뚜뚜. 잠깐만요. 제발요, 제발. 잠깐. 아! 무궁화 꽃이 시들었습니다. Right, right, right. 진짜 하다 보면 손이 떨려요. 떨려요. 오니오니 잘하자. 오니오니, 오니오니 잘하자. 오니오니 잘하자.
오니오니 잘하자. 오니오니 잘하자. 아, 왜 이렇게 빨리 되는 거야? 레드라이트가. 이겼다. 내가 이겼어. 영이야, 영이는 졌대요. 프론트맨이에요? 프론트맨. 아니, 저기요. 프론트맨은 들어오지 마세요. 어? 꼭 여기에서는 지는 달고나예요? 진짜로요? 망했다. 망했다. 진짜 망했는데요? 와, 잠깐만요. 많이 부셔졌는데 어떡하죠? 그냥 아, 456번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 그럼 제가 성기훈이에요. 잠깐만요. 저 많이 부서졌어요. 안돼, 안돼. 라이트는 안 사용할 거예요. 아, 잠깐. 안돼. 네, 마치겠습니다. 시간이 너무 오래됐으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까지 남겨주시고요. 그럼 빠유.